여러분은 막걸리를 자주 드시나요? 저희 학교 인근에도 막걸리를 만드는 곳이 있습니다. 네, 바로 하양에 위치한 하양양조장입니다. 하양양조장은 예전부터 우리 지역에 있었는데 그 기간이 무려 칠십 년이나 된다고 합니다. 하양양조장에서 막걸리를 만드는 과정은 어떻게 될까요?
막걸리는 쌀과 밀가루를 원료로 하는 술입니다. 반죽기로 쌀과 밀가루 같은 원료를 물과 함께 반죽하여 증기솥에서 쪄줍니다. 이 과정을 거친 반죽은 발효실로 들어가게 됩니다. 발효실로 들어가게 된 반죽은 날씨에 따라 발효하는 시간이 다르다고 합니다. 요즘같이 날이 더울 때는 약 오 일 정도 발효시킨다고 합니다. 날씨가 추워지면 이 발효 시간도 길어진다고 합니다. 발효가 모두 끝난 막걸리는 제습기로 옮겨져 막걸리에 남아있는 누룩과 같은 이물질을 걸러내게 됩니다. 깨끗하게 걸러진 막걸리는 아직 원액이기 때문에 혼합 탱크에서 물과 희석됩니다. 물과 희석된 막걸리 원액은 이제 우리가 마시는 막걸리가 되었습니다. 이 막걸리는 충진기를 통해서 포장되어 마트나 가게에 납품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이렇게 만들어지는 우리 전통술 막걸리의 역사는 얼마나 되었을까요?
막걸리는 우리나라 고유한 술의 하나로 막걸리에 관한 가장 오래된 기록은 삼국사기라고 합니다. 고려 때는 막걸리를 배꽃이 필 때에 만든다고 하여 이화주로도 불렸습니다. 이외에 빛깔이 불투명하다고 하여 탁주로도 불리었으며 농번기 갈증 해소와 농민들이 주로 애용해 왔다고 해서 농주라고도 불리어 왔습니다. 이러한 막걸리는 발효식품으로 유해효소와 유산균이 들어있어 건강에 좋은 술로 알려져 있습니다. 비타민 비와 페닐알라닌이라는 성분은 피부 재생을 도와 매끈하고 탄력있는 피부를 만들어주며 멜라닌 색소 침착을 막아준다고 합니다. 또한 막걸리에 함유된 성분들은 체내 지방을 억제하여 다이어트에 좋고 혈액순환을 개선하여 성인병 예방에도 도움을 준다고 하니 적당히 잘 마시면 건강과 피부를 함께 챙길 수 있겠죠.
양조장의 규모는 어떻게 되나요?
원래 이 하양에 도가 양대 네 개에서 네 개가 하나를 합치는 게 돼요.
왜 네 개의 양조장이 하나로 합쳐지게 된 건가요?
우리나라 경제성장이 급성장하는 바람에 그 이제 막걸리가 조금 밀리는 거지. 대량으로 우리나라 술시장에 그 어느 정도 뭐 영향을 미칠 그런 입장은 아닌데 지금 뭐.
무려 칠십 년간 이어온 하양 양조장도 이제는 소주와 맥주에 뒤처져 그 힘을 대부분 잃어가고 있습니다. 요즘은 막걸리를 찾는 사람들이 더욱 적어져 오전에만 막걸리를 제조하는 상황이라고 합니다. 과거 농사일로 지친 농부들의 땀을 식혀주던 우리 전통주 막걸리는 이제 마지막을 향해 달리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다시 한번 온 국민이 소주나 맥주처럼 막걸리를 찾는 그날이 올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